만약에 극좌든 극우로 빠지면 누가 이득을 받냐? 자기 동료들 이 속을 다 챙기겠지만 본인과 본인 가족은 굉장히 불운해질 가능성이 많다. 역사가 증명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중도층 표심을 못 잡는 한국 대통령은 어, 여지껏 그래왔고 앞으로도 아마 말년이 좀 비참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오늘 이제 대선 열흘 전이라고 하는데 어, 한 자릿수로 지지율 격차가 줄어들었다. 정권 교체는 여전히 과반을 넘는 상태지만 민주당이 사십오 점 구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칠 점 사 퍼센트 이렇게 이제 좀 줄어든 거죠. 정권 교체는 오십삼 점 육 퍼센트 대 정권 연장은 사십 점 오 퍼센트. 사실은 이제 민주당, 저는 이제 예전 한 일주일쯤 된 것 같은데, 어, 이재명 후보가 진짜 아무것도 안 하면, 진짜 아무것도 안 하면 무조건 당선된다. 오십오 대 삼십오 대 십 정도 당선될 가능성이 있다 하는데, 약간 그게 왜 그랬냐면 이 사람이 금투세 내려놓으면서 이것저것 다 내려놓고 마치 이제 중도 어떻게 보면 우양우 쪽으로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윤석열의 학을 띈 중도층이 다 거의 이제 이재명 쪽으로 넘어갔다가 이 사람이 이제 너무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을 했는지 똥볼을 연이어 차니까 중도층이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laughs> 뭘 똥볼을 찼냐? 제가 그 어젠가 그제 영상 올렸듯이 이제 호텔 경제학. 아, 제가 봤을 때 진짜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진짜 씨알도 안 맥히는 건데, 예, 유시민 씨랑 같이 이제 학벌이 딸리면 이해를 못한다는 식으로 되지도 않는 진짜 멍멍이 소리를 하고, 그리고 웨이브파크 유치하면서 이제 국민의힘에 공격거리를 주는 거죠. 거북섬 사실상 공실률이 팔십칠 퍼센트 완전 개폭망했는데 그걸 본인이 유치했다고 옳다구나 이제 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해명의 해명, 말 많은 이재명의 호텔 경제학 뭐길래 하면서 이런 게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이 사람의 리스크는 이제 너무 왼쪽으로 갔다 이건데 베네수엘라 되는 거 아니냐 이런데 이제 실제로 이제 실예들이 나오고 사람들이 그런 걸 염려하는 와중에 어디까지 나오냐, 이재명 연임제는 두 번을 의미하고 푸틴처럼이 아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니까 이제 중도층이 쫙 빠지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극장 관람했을 때가 제일 좋았던 거야. 그냥 가만히 그런 거 하는 거 지켜보면 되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다시 또 왼쪽으로 쫙 가, 가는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는 굉장히 짧은 어떻게 보면 현대화를 거치고 정치적으로, 어, 탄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제가 봤을 때 나라도 작고, 어, 굉장히 컴팩트하기 때문에, 어, 미국이나 다른 이런 큰 나라에서는 도저히 상상도 못하는 어떻게 보면 혁신적인 <laughs> 정치죠. 예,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국민들이 염려를 하는 거는 의석을 민주당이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까지 해서 혹시라도 민주당이 진짜 완전히 왼쪽으로 쫙 극좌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염려가 있는 거죠. 분명히 절반 이상이 그렇게 중도층까지 염려를 할 텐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이재명 씨가 일 주 전, 열흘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중도층까지 다 아우르면서 어, 오십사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이렇게 막 올라갔단 말이야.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일주일 전부터 갑자기 이제 승리에 취해서 좌양자를 딱 하니까 표가 쫙 빠지는 거예요. 왜 좌양자를 하고 예를 들면 윤석열 씨처럼 극단적인 오른쪽으로 가고 이렇게 왼쪽으로 가고 이렇게 나뉠 수밖에 없냐. 그렇게 해야지 어, 콩고물이 많이 떨어져. 내가 봤을 때 주변 사람들이 콩고물이 많이, 많이 떨어지는데, 왜냐면 그런 쪽으로 좀 말이 안 되는 정책들을 쫙 펼치면, 근데 문제는 뭐냐, 대통령 당사자의 끝이 비참해. 어. 윤석열 씨, 어, 내가 봤을 때는 답 안 나와. 그 사람 진짜 지금. 어, 아마 바삭바삭 마를 겁니다 지금. 아, 내가 지금 내 주변에서 호가호위라고 해야 되나? 막 이렇게 예스맨 하던 사람들, 호식하던 사람들이 어, 지금 어느 순간 없어진 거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재명 씨도 정신을 바짝, 이 사람은 그나마 눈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딱 봐서 risk taking 한다 싶으면 이게 딱 손절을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승리에 취해서 아직 열흘 남았어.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딱 가버리면 본인 말년만 비참해지는 거예요. 답 안 나옵니다, 진짜. 우리나라는 충분히 그럴 나라예요. 어. 이거는 여러 역사, 좀 비극적인 역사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이거를 극단적인 우파나 극단적인 좌파를 용납할 수 있는 민족이 아니야. 제가 봤을 때는. 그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고, 어, 한 명도 제대로 존경받으면서 죽은 대통령이 별로 없어. 거의 없다고 봐야 돼. 아, 안타까운 민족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중도층을 어차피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뭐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뭐 자기네 팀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도층을 아우르면 굉장히 리스펙 받고 안정적으로 말년을 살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거를 놓치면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만 다 해먹고 본인은 마녀사냥이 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어. 그러니까 이재명 씨가 갑자기 정신이 번쩍 나면서 어, 오늘 뭐 기자 간담회를 했다고 해요. 처음으로. 대통령 되면 비상경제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고 내란 세력 정치보복 없다면서 사법 검찰 개혁 초기에 힘 뺄 일 아니다면서 후퇴를 하고 비법조인 대법관은 내 입장 아니다. 민주당의 입장도 아니니까 당내의 자중을 지시했다. 뭐 대법관 삼십 명 이런 거 안 할 거라고 워딩이라도 지금 막 급하게 틀어막는 거예요. 야, 우리 다시 중도로 돌아가야 된다. 어, 최소한 대선 끝나기 전까지는 야, 왼쪽 티내지 마. 어, 입 닫아 이렇게 얘기한 거지. 민주당의 극좌쪽으로 빠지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야, 니네 입 다 다물어라, 자중해라 이렇게 자, 에스엔엘이 뭐야? 자중해 이렇게 한 거예요 지금. 근데 이 사람이 명심해야 돼요. 제가 지금 누구 누구를 걱정할 게 아닌데 우리나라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거는 우파든 좌파든 중도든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냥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말년이 좋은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누가 대통령이 돼도 명심해라. 너무 이쪽 한쪽으로 치우치면 결국 본인 빼고 나머지 사람들이 다 헤쳐먹고 본인이랑 본인 가족이 비참해질 수 있다. 이거는 확실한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도록 중도 쪽으로 조금 힘을 줘야 된다. 어쩔 수 없다. 물론 지지층도 요구도 있겠지. 근데 그 사람도 해먹는 거지. 본인이 불행해지면 뭐 할 거야. 어. 그래서 갈색 머리 유지해온 이재명 대선 열흘 전 검게 염색한 이유는 하니까 뭐 선대위 관계자는 옅은 색 머리가 가벼워 보이는 인상을 준다는 조언이 있었다. 대선 막판 레이스에 온 만큼 결연한 의지를 보이고 안정감을 강조하는 차원에서 검게 염색한 것. 이 후보 주변에선 최근 이 후보가 커피 원가 백이십 원, 호텔 경제학 논란 등을 언급하는 과정에서 지나치게 말을 많이 해 자칫 가벼워 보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 것을 알려줬다. 검은 머리로 뭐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심기일전하는 거 삭발할 수는 없잖아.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아무것도 안 하면 되는데 지금 땅을 치고 후회하는 거야. 아, 내가 진짜 그냥 입 닫고 가만히 있을 걸. 왜? 내가 봐서 멍멍소리를 너무 많이 했거든 지금 일주일 사이에. 그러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해야 되는 거고. 자, 그러면 김문수 좋습니다. 이 사람은 뭐냐? 자, 그냥 상대적으로 이준석 씨랑 김문수가 표를 나눠 먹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준석 씨면 저는 단일화 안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왜냐면 차기 차차기를 노려야 되기 때문에 이준석은 그 윤석열이 묻는 순간 망하는 거야, 자기 이미지가. 근데 국민의힘이 윤석열이랑 손절을 못 쳤기 때문에 도저히 하, 단일화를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이야, 내가 봤을 때. 김문수도 본인이 이준석과 단일화하고 싶으면 지금이라도 윤석열이랑 시원하게 단절을 쳐야 됩니다. 어. 그런 액션을 취해야지 단일화를 할 수 있는 조그마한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처럼 그냥 좋은 사람 코스프레하고 뜨뜨미지근하게 윤석열을 어떻게 모르겠다야, 아, 아, 되겠, 되겠죠 뭐 하는 순간 그냥 단일화 끝 안 되고 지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생각해보라고. 지금 민주당 사십오 점 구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한 자릿수로 이제 줄어드는 거죠. 근데 정권 교체 요구가 오십삼 점 육 퍼센트야. 과반 이상이야. 그러니까 정권 교체 오십삼 퍼센트 중에 민주당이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준석이 십 퍼센트 가져가는 거, 팔 퍼센트 가져가는 거라고. 그래서 가만히 국민의힘에서 짱구를 굴려야 돼. 야, 단일화 어차피 안 될 거면 그럼 어떻게 해야지 이길 수 있을까? 어, 그럼 정권 교체 오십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사십육 퍼센트를 빼면 대충 칠, 팔 퍼센트인데 이걸 가져와야 돼. 어떻게 가져와? 정권 교체는 원하는데 민주당을 싫어하는 사람의 표를 받아와야 된다고. 그럼 뭐냐? 야, 정권 교체 어차피 이래도 지고 저래도 지는데 김문수 현재로서는 지금 변수가 없다면 말입니다. 그럼 변수를 만들어야 돼. 그럼 뭘 만들어? 정권 교체하겠다고 얘기해야 돼. 어, 기존 정권과 손절을 쳐야 된다고. 그래서 나는 기존 정권과 과감한 교체를 해서 뭐라고 하냐? 내가 유세를 다 전국 팔도를 다니면서 유세를 해보니, 여론을 들어보니 여론의 쓴소리를 많이 듣고 내가 진짜 계몽이 뭔지 깨달았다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어, 계몽령을 해서 계몽이 아니라 진짜 내가 민심을 밑바닥까지 내가 욕을 진짜 오지게 먹어서 보니 정신이 번쩍 났다 해가지고 그 정권교체 오십삼 퍼센트에서 민주당 사십육 퍼센트 뺀 칠 퍼센트를 가져와야 된다고. 그래야 살 수가 있어. 윤석열도 그게 그래야 살 수 있겠지, 본인이. 그러니까 지질구질하게 국민의힘이 윤석열을 자꾸 묻히지 말고 김문수도 과감하게, 어차피 저 이 판 지금 이대로면 무조건 집니다. 그러니까 과감하게 이제 똑같은 얘기하는 거예요. 이재명 씨한테도 중도를 묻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김문수는 윤석열을 묻히지 말고 중도를 묻혀야 된다고. 그러려면 윤석열 손절 쳐야 되고, 그래야 대통령이 누가 되던 김문수가 되던 이재명이 되던 뭐 이준석이 되던 말년이 불운하지 않을 거라고. 만약에 진짜 만약에 변수가 만약에 없는 상태에서 김문수 저는 대통령이 안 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변수가 없다면 삼십오 퍼센트 받는 거야 그냥. 근데 만약에 김문수가 윤석열을 과감하게 손절치고 우리는 사실상 정권 교체하겠다 어, 해가지고 대통령이 되던, 아니면 진짜 천재지변이 발생해서 정권 교체가 안 되고 김문수가 만약에 윤석열 후계자로 정권 이어받았을 때 그 말년이 괜찮을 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김문수 다시 탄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윤석열을 지우지 못하면 어쩔 수가 없어. 친윤이 또 정신 못 차리고 커봐 우리 잘했잖아 라고 하면서 그 브레인 없는 수싸움 못하는 친윤들이 다시 득세하면서 그냥 개, 개폭망 하는 거야. 만약에 김문수가 그렇게 해서 지면 이준석은 개땡큐입니다. 왜냐하면 친윤이 다시 한번 또 말아먹으면서 완벽하게 보수를 죽이고 이준석이 야 내가 보수 중도를 다 먹겠다 하면 이거 thank you지. 그걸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이준석은. 어. 그러니까 이준석은 요번에 이기려는 게 아니야. 어차피 친윤이 자복하는 거고, 어, 그거 다 국민의힘 홍준표랑 같이 와라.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 지금. 그게 비전이 있는 거고 사실상 차, 차기, 뭐 차기나 차차기에. 친윤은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김문수는 역시 중도를 묻혀야 되는 거고 윤석열 지우고, 이재명은 극좌를 지우고 베네수엘라 뭐 이런 거 다 지우고 중도를 묻혀야 되는 거다. 그리고 누가 대통령이 됐다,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반드시 명심해야 되는 거는, 만약에 극좌든 극우로 빠지면 누가 이득을 받냐? 자기 동료들 이 속을 다 챙기겠지만 본인과 본인 가족은 굉장히 불운해질 가능성이 많다. 역사가 증명하고 있다. 그걸 꼭 명심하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국민의 한 사람 우파든 좌파든 상관없어. 다들 진짜 존경받는 대통령이 한 명이 나와서 우파든 좌파든 대통합으로 존경받는 대통령을 원할 거야. 진, 진심으로. 그러려고 다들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선거운동도 열심히 하고 투표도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그런 대통령이 나오길 강력히 희망하면서 제발 중도까지 아우를 수 있는 어, 그런 정책을 위주로 펴야지 본인과 본인의 가족의 친가족인 거지. 미래가 불안하지 않을 거다. 협박 아니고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역사가. 다음에 또 뵙죠.